음, 말씀을 나누는 시간입니다. 네, 일어나라, 먹어라, 갈 길이 멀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지난번 설교에서는 그 신이 인간에게 숨을 불어넣어 주시는 장면을 살펴보았는데요. 오늘은 신이 인간에게 밥상을 차려주시는 그런 장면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보통 어, 일반적으로 무속신앙을 포함한 대부분의 종교 영역에서는 인간이 신에게 음식을 바치는 종교 행위를 하는 거잖아요. 구약의 제사도 그렇고요. 인간은 신에게 잘 보이기 위해서 음식을 바치고 신은 그것을 받고 인간에게 잘해주고 이제 그런 것들이 종교 안에서 행해지는 일반적인 코드입니다. 그런데 희한하게도 기독교는 신이 인간에게 음식을 차려주는 이야기를 성서 안에서 아주 중요하게 다루고 있습니다. 좀 전에 우리가 함께 본 열왕기상 십구 장 일 절에서 팔 절, 거기서도 하나님은 엘리야에게 음식을 차려주시고요. 신약에서도 요한복음 이십일 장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음식을 차려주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도대체 왜 기독교의 신은 이렇게 인간들에게 밥을 차려주시는 걸까요? 신이니까 그냥 인간들의 제사와 봉헌과 섬김을 그냥 받고만 계셔도 되는데, 어찌 보면 그 섬김의 대상으로서 존재하는 것이 신의 역할일 텐데 도대체 왜 기독교의 신은 인간들에게 이렇게 밥을 차려주시는 걸까요? 본문을 함께 보면서 우리 같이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열왕기상 십구 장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아합은 엘리야가 한 모든 일과 그가 칼로 모든 예언자들을 죽인 일을 낱낱이 이세벨에게 알려주었다. 그러자 이세벨은 엘리야에게 심부름꾼을 보내어 말하였다. 네가 예언자들을 죽였으니 나도 너를 죽이겠다. 내가 내일 이맘때까지 너를 죽이지 못하면 신들에게 천벌을 달게 받겠다. 아니, 그보다 더한 재앙이라도 다 그대로 받겠다. 엘리야는 두려워서 급히 일어나 목숨을 살리려고 도망하여 유다의 브엘세바로 갔다. 자, 일 절에서 말하고 있는 엘리야가 한 모든 일이 무슨 일이냐 하면 바로 이 앞장에 기록되어 있는 갈멜산에서의 사건을 말합니다. 이 페니키아의 공주였던 이세벨이 북이스라엘 왕 아합과 이제 정략 결혼을 하게 되면서 페니키아의 문화와 종교가 북이스라엘에 물밀듯이 들어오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바알 종교가 북이스라엘의 야훼 종교를 거의 대체하게 되는 상황까지 가게 됩니다.
바알 신전이 세워지고 아세라 목상이 만들어지고 야훼의 예언자들을 다 잡아다 죽이고 바알의 예언자와 아세라의 예언자를 나라에서 막 지원하고 보호 육성하는 그런 일들이 이 시대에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북이스라엘의 이런 행위에 분노하셔서 엘리야를 통해서 아합에게 앞으로 몇 년 동안 가뭄이 있을 것이라고 예고한 후에 이제 하나님의 때가 되어서 엘리야를 다시 아합에게 보냅니다. 그래서 엘리야와 수백 명의 바알 예언자들이 갈멜산에 모여서 배틀을 하는 거예요. 각자 제단을 쌓아놓고 그 쌓아올린 제단에 불을 내리는 신이 누구신지, 과연 누가 진짜 신인지, 누가 이 극심한 가뭄을 끝내는 비를 내려주시는지를 확인하려는 것이었는데요. 당연히 엘리야의 제단에 하나님의 불이 내려오고 하나님께서 비를 내려주셔서 삼 년 만에 가뭄이 그치게 됩니다. 이때 엘리야는 완전히 거침없고 당당하고 수백 명의 바알 예언자들을 조롱하면서 거의 손바닥 위에서 데리고 놀 듯 하거든요. 막 이래요. 어머, 너네 신은 어디 볼일 보러 가셨나 보지? 어, 화장실에 가셨을 수도 있겠다. 아니다, 여행을 가셨을까? 아, 맞네, 맞네. 주무시고 계시네. 어서 깨워봐봐. 막 이러면서 그 수많은 바알 예언자들을 당황시키거든요. 그런데 그랬던 엘리야가 오늘 본문에서는 그 엘리야가 이 엘리야가 맞나 싶을 정도로 엘리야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엘리야를 잡으러 군대가 쳐들어온 것도 아니잖아요. 그냥 심부름꾼 한 명이 와서 이세벨의 말을 전했을 뿐이에요. 널 가만두지 않을 거야 라는 그냥 흔한 상투적인 그런 사전 경고였는데 그 말 한마디 때문에 엘리야는 갑자기 너무 이 두려워서 완전히 쪼그라들어서 급히 도망치고 있습니다. 엘리야는 도망치고 또 도망칩니다. 갈멜산에서 그 배틀을 끝내고 이스라엘로 갔던 엘리야는 백육십 킬로미터 정도 되는 거리에 브엘세바로 단숨에 도망을 가는데 그것도 안전하지 않다고 생각이 되었는지 다시 또 하룻길을 걸어서 아무도 없는 광야로, 광야로 숨어 들어갑니다. 그리고는 한 그루의 로뎀 나무를 발견하고 그 나무 아래 완전히 지친 채로 앉았습니다. 우리가 음, 로뎀나무 그늘 아래 엘리야가 쉬는 모습을 상상할 때는 뭔가 막 멋지게 생긴 큰 나무 그늘 아래 쉬고 있는 엘리야의 모습을 떠올리지만 사실 로뎀나무는 이렇게 싸리나무과에 속하는 덤불에 가까운 나무예요. 큰 나무는 뭐 이, 삼 미터 정도까지 다 자란다고는 하지만 그렇다고 하더라도 우리가 상상했던 그 로뎀나무 그늘 아래 앉아있는 엘리야의 그림과는 많은 차이가 있습니다.
엘리야는 지금 두려움에 휩싸여서 다급하게 도망치느라 완전히 지쳐버린 육체를 로뎀나무의 이 빈약한 한 줌 그늘에 기대어서 쉬고 있는 것입니다. 한숨 돌리고 나니 엘리야는 그제서야 정신이 들어서 지금 자신의 모습을 인식하게 된 것 같습니다. 엘리야는 주님, 이제는 더 바랄 것이 없습니다. 나의 목숨을 거두어 주십시오. 나는 내 조상보다 조금도 나을 것이 없습니다. 이렇게 기도하고 탈진한 상태로 잠이 들어버립니다. 그의 기도로 미루어보아 음, 아마 하나님이 엘리야에게 해주길 바라셨던 일은 이제 다 끝이 났고 자기의 사역은 거기까지였다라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세벨이 두려워서 허둥지둥 도망쳤던 자신의 모습이 너무 부끄러워져서 엄청 괴로웠을 것 같아요. 자기는 다른 이들과는 다를 줄 알았는데 하나도 다를 것이 없는 모습에 스스로도 실망하고 아마 엘리야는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진노하실 것으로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엘리야의 생각과 달리 하나님은 엘리야를 나무라지 않으시고 엘리야를 먹이십니다. 천사를 보내어서 빵 한 덩이와 물 한 주전자를 곁에 놓고 엘리야를 깨웁니다. 일어나라, 먹어라. 이런 짧은 두 마디였지만 이 두 마디 안에는 여러 말, 여러 말들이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 아이고, 가엾어라. 너 너무 힘들었구나. 내가 너의 애씀과 고생을 왜 모르겠니? 일단 좀 먹고 기운을 차리렴. 이 말들이 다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엘리야가 음식을 먹고 또 잠이 들었더니 또다시 천사가 와서 음식을 준비해 놓고 엘리야를 깨웁니다. 이제는 아까 한 짧은 두 마디에 한 마디를 더 보탭니다. 일어나라, 먹어라, 갈 길이 멀다. 하나님은 엘리야가 끝이라고 생각했던 그 자리에 오셔서 음식을 먹이시고 회복시키시고 다시 새롭게 사명을 주고 계십니다. 열왕기상 십구 장의 뒷부분에서 하나님은 매우 분명하게 그 사명을 설명하십니다. 다메섹으로 가서 하사엘에게 기름 부어서 시리아 왕으로 세우고 또 예후에게 기름 부어서 이스라엘 왕으로 세우고 엘리사에게 기름 부어서 너의 후계자로 세워라. 근데 내가 사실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은 칠천 명을 남겨놓을 거야. 이렇게 엘리야가 해야 할 일들을 설명하시면서 엘리야가 가장 힘들어했던 부분, 함께 일하는 동역자가 아무도 없어서 힘들었던 그 부분을 해결해 주십니다.
너는 혼자라고 생각하겠지만 순전한 하나님의 사람이 칠천 명이나 더 있다. 너는 혼자가 아니다. 엘리야는 이후에 하나님이 맡기신 사역을 다 감당하고 나중에 죽지 않고 불병거를 타고 하늘로 오르는 그런 사람이 됩니다. 사실 열왕기상 십구 장 본문에서 하나님과 엘리야가 동굴에서 나누는 대화도 매우 중요한 부분인데 이 부분까지 다 다루다 보면 얘기가 너무 이것저것 많아질 것 같아서 고민하다가 이 부분은 제가 좀 생략을 했습니다. 이 부분은 다음에 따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열왕기상 십구 장에서 살펴본 밥상을 차려주시는 하나님은 먼저 회복시키시고 기운을 북돋워 주시고 해야 할 일을 알려주시는 분이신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었습니다. 이제 요한복음 이십일 장을 한번 볼까요? 요한복음 이십일 장 구 절에서 십삼 절입니다. 그들이 땅에 올라와서 보니 숯불을 피워 놓았는데 그 위에 생선이 놓여 있고 빵도 있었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가 지금 잡은 생선을 조금 가져오너라. 시몬 베드로가 배에 올라가서 그물을 땅으로 끌어내렸다. 그물 안에는 큰 고기가 백쉰세 마리나 들어있었다. 고기가 그렇게 많았으나 그물이 찢어지지 않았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와서 아침을 먹어라. 제자들 가운데서 아무도 감히 선생님은 누구십니까? 하고 묻는 사람이 없었다. 그가 주님이신 것을 알았기 때문이다. 예수께서 가까이 오셔서 빵을 집어서 그들에게 주시고 이와 같이 생선도 주셨다. 지금 이 장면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후 이제 자기들의 사역이 끝났다고 생각한 제자들이 다시 바닷가로 돌아가 물고기를 잡고 있을 때의 일입니다. 제자들이 밤새도록 그물을 내리고 끌어올리고를 반복하는데 물고기가 한 마리도 잡히질 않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지칠 대로 지쳐 있었는데 갑자기 저쪽에서 어떤 분이 그물을 배 오른쪽으로 던져봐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의 말대로 그물을 오른쪽으로 던졌더니 아 글쎄 어, 정말 많은, 정말 그물이 찢어지기 일보 직전에 그렇게 많은 물고기가 건져 올려졌습니다. 제자들은 그 많은 물고기들을 배에 싣고 한껏 흥분하고 신나서 육지로 돌아왔는데 그랬더니 아까 그분이 이렇게 숯불을 피워놓고 생선과 빵을 굽고 계셨던 거예요.
자, 이 숯불을 보자마자 베드로는 곧바로 자신의 부끄러운 과거가 떠올랐겠죠. 예수님이 잡히시던 날 밤에 베드로는 숯불 곁에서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한 적이 있잖아요. 어, 저 당신 어디서 본 것 같아요. 아, 맞네. 당신 예수의 제자죠? 라고 묻는 그 한마디가 너무 무서워서 베드로는 필사적으로 아니라고, 나는 예수를 모른다고 부인하잖아요. 세 번씩이나. 부활하신 예수님은 베드로가 가장 나약한 상태였던, 두려움에 휩싸여 있었던 바로 그 실패의 자리로, 그 자리로 찾아오셔서 베드로에게 밥을 차려주고 계시는 거예요. 숯불을 피워놓고 죄를 생각나게 한 다음에 네 죄를 네가 알렸다 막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고요. 그냥 가장 맛있는 한 끼를 차려주십니다. 그리고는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질문을 던지십니다. 너 나를 사랑하니? 예수님은 베드로 스스로 자신의 마음을 확인할 수 있도록 세 번 반복해서 물으시고 그에게 양떼를 부탁하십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여전히 나는 너와 함께한다는 의미로, 이제 다시 시작이라는 의미로 예수님이 어, 사람들을 만나서 제자 삼을 때 늘 하시던 그 한마디를 똑같이 건네십니다. 나를 따르라. 이렇게 요한복음 이십일 장에 밥상 차려주시는 예수님도 회복시키시고 사명을 주시는 예수님이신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은 혹시 하나님이 차려주시는 밥상을 먹어본 기억이 있으신가요? 저는 이천십오 년 봄에 먹었던 어느 밥 한 끼가 생각이 납니다. 아, 제가 새맘에 온 게 이천십오 년 이월이었어요. 신학을 시작하고 딱 일 년 되던 해였는데 제가 이천십사 년도에 마흔네 살이라는 아, 이 늦은 나이로 신학을 공부를 하면서 거의 이십 년 만에 안 하던 공부를 하니까 진짜 너무 엄청 힘든 거예요. 원래 사실 공부를 좋아하는 사람도 아니었어요. 대학 때 맨날 도서관에 가는 친구들을 보면서 아, 왜 쟤네들은 젊음을 저렇게 낭비하고 사나 <laughs> 이런 생각이 들었었거든요. 물론 지금은 그랬던 제 자신의 입을 매우 치고 싶지만 아무튼 학교를 졸업하고 이십 년 넘게 공부와 상관없이 살다가 마흔네 살에 공부를 다시 하려니까 진짜 처음에 너무 고생을 많이 했어요. 그런데 거기다가 갑자기 생각지도 않게 전도사 사역을 시작하게 되어서 몇 배로 더 힘들어진 거예요. 뭐 사람들은 그 아이들 몇 명 앞에 놓고 하는 설교 가지고 뭘 그렇게 엄살이냐고 맨날 저를 구박했지만 저는 진짜 매주 매주가 너무 떨리고 어려웠어요. 이, 그러니까 늦게 시작한 공부에 사역의 부담까지 얹혀져서 신학 이 년 차 봄에 제가 병이 난 거예요.
우리 동네에도 이 허리병 동지들이 몇 분 계시지만 정말 누운 상태에서 꼼짝 못하고 천장만 멀뚱멀뚱 보다가 아이고 깜냥도 안 되는데 깝죽거리다가 병만 얻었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아, 이 길은 내가 가는 길이 아닌가 보다 이런 생각도 했어요. 그리고는 이제, 어, 하루 이틀 지나서 침이라도 맞아야 될 것 같아가지고 이제 어기적 어기적 천천히 나무늘보처럼 이렇게 어기적 어기적 걸어서 동네 한의원에 다녀오는 길이었어요. 점심을 먹기에는 매우 이른, 점심이라기보다는 아침에 가까운 그런 시간이었는데 갑자기 집으로 오는 길에 생뚱맞게 문이 열려있는 참치집으로 제가 뭐에 홀린 듯이 들어간 거예요. 아니, 저는 참치를 좋아하는 사람도 아니고 왜 그 아침에 참치집에는 왜 들어가냐고요. 지금 생각하면 되게 창피한데 <laughs> 그냥 동네 참, 참치집에 그 전까지는 한 번도 가본 적이 없는 그 참, 참치집에 제가 들어가 있었어요. 당연히 가게는 오픈 전이었고 나이 든 여자 두 분이 음식 재료를 다듬고 계셨어요. 어, 그 아침에 생뚱맞게 어기적 어기적 들어온 제가 그분들 생각에는 아마 임산부일까 생각이 되었었던 것인지 아니면 얼굴이 너무 힘들고 지쳐 보여서 그랬던 것인지 아, 지금 식사 안 돼요. 오픈 전이에요. 이런 말로 저를 내쫓지 않으시고 그냥 저에게 앉으라고 말해주셨어요. 주문한 대구탕이 나오고 반찬들을 쭉 깔아주시고는 제가 밥 먹는 내내 나이 든 여인은 아무 말 없이 저 사진 속에 저 하얀 옷과 모자를 쓴 저 여인 저렇게 참치를 손질하고 계셨는데요. 어, 왠지 그런 말이 들리는 것 같았어요. 아이고, 맛있게 먹고 빨리 나라. 힘들었지? 애썼다. 그, 어, 대구탕 국물이 위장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이게 위장으로 안 들어가고 막 심장으로 들어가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laughs> 그러면서 자꾸 눈물이 나려고 하는 걸 꾹 참고 이제 그 밥상을 기억하고 싶어서 이렇게 사진 한 장을 남겨두었더랬습니다. 지금도 가끔 허리병이 나면 그때 먹었던 그 대구탕이 너무 생각나고 그걸 좀 먹고 싶은데 그때 그 하나님의 밥상이 너무 소중해서 그 느낌이 달라질까 봐 그 집에 다시 가질 못하겠어요. 아, 지금도 대구탕이 너무 먹고 싶네요. <laughs> 네. 아무튼 오늘 제가 열왕기상 십구 장 본문과 요한복음 이십일 장 본문으로 신이 인간에게 차려주신 밥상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고 싶었던 이유는 오늘 우리 새맘 십일 주년 창립 기념 주일에 하나님이 차려주시는 밥상을 우리 다 함께 먹고 다시 힘을 내보고 싶었기 때문이에요.
그냥 뭐 존재 자체만으로도 우리에게 큰 힘이 되었던 박득훈 목사님이 새맘에 계실 때 어, 교회 개혁, 사회 개혁을 외치, 외치면서 밖으로 종횡무진하실 때 새맘은 민주적 교회의 가치들을 붙잡고 세워가면서 주도하며 앞으로 달려나갔었죠. 목회자 중심주의를 지양하고 운영위원회를 중심으로 평신도가 직접 교회 결정을 해나가고 민주적인 정관을 만들고 재정을 투명하게 공개하고 그런 일들을 다른 교회들보다 앞서서 해나갔습니다. 몇 년이 흐른 지금은 그 정도 기본적인 민주적 가치, 그 정도는 생각이 있는 교회들이라면 대부분 동의하고 따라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의 사명이 끝났나요? 민주적 교회를 이루었으니 다 된 건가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여전히 갈 길이 멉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맡기실 새로운 일들을 이따만큼 쌓아놓고 지금 밥을 차리고 계세요. 과거에 하나의 사명을 해내고 긴 겨울잠을 자고 있는 것 같은 우리는 이제 하나님이 차려주시는 밥상을 받아먹고 다시 일어나서 길을 떠날 준비를 해야겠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을 다 들을 수 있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일어나라, 먹어라, 갈 길이 멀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저희에게 밥상을 차려주시는 하나님, 소명의 자리에서 너무 멀리 도망와 로뎀나무 아래 잠들어 있는 저희를 깨우시고 밥을 차려주시고 회복시켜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을 향한 사랑이 다시 일어나게 하시고 소명에 대한 열정이 다시 불붙게 하시고 내 목숨을 위해 도망하는 나를 오늘 다시 직면하고 다시 돌아와 주님을 따르는 삶을 살도록 저희를 이끌어 주십시오. 지난 십일 년 동안 새맘을 보호하시고 인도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저희와 함께 동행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며 나아가오니 저희를 사용해 주십시오. 실패와 좌절과 낙담의 자리로 저희를 찾아오시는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